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지난 토요일부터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어제도 오늘까지 그 솔로몬의 기도라는 큰 주제로 우리가 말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의 본문인 열왕기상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이제 네 가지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의로운 재판을 위해 기도하는 것, 두 번째는 적국에 패했을 때의 기도, 세 번째로는 죄로 가뭄이 들 때의 기도를 드리고, 네 번째로는 재앙이 있을 때의 기도를 드렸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어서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의 기도의 내용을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예, 이 사십일 절 사십삼 절은 다섯 번째 간구의 내용을 담고 있고 이방인에 대한 기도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들이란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그렇게 선택받지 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을 일컬어서 이방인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방인들 중에도 특별히 여호와의 이름, 소문, 능력, 그분의 일하시는 그 힘과 능력과 위엄과 권세를 듣고 먼 지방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온 이런 이방인들이 이렇게 성전에 와서 향하여 기도를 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대로 주님, 저들에게도 긍휼을, 저들에게도 기도 응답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라고 솔로몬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땅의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이 이스라엘 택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호와를 경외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진정한 처소가 되신다는 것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깨닫기를 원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이 성전이 여호와를 모든 백성에게 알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마음에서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과 이방 민족을 연결하는 사명을 가진 것처럼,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특히 성전이 그런 하나님을 대신한 중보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솔로몬의 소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목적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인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교회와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성, 성도의 사명이 과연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이나 예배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인 우리의 사명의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과 권세를 알리는 것, 하나님이 세상의 참 주인이시며 주관자라는 사실을 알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마음판에 되새겨야 할 중요한 진정한 사명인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누구를요? 하나님을 믿도록 하게 하는 그런 중요한 사명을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을 아주 분명하게 명확하게 드러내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여섯 번째 간구는 이제 전쟁터에 나갈 때 드리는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할 때 항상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통해 전쟁에 나가도 좋겠습니까? 아니면 이젠 전쟁하지 않고 잠시 기다려야 할 때입니까? 그런 것들을 항상 하나님께 묻곤 하였는데, 그리고 나가도 좋은지, 나가게 된다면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 하나님께 묻고 허락을 받고 난 다음에서야 그렇게 나아가서 승리의 화답을 얻고 그렇게 전쟁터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전쟁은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쟁에 마찬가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 전투의 현장 가운데에서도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기도의 줄을 굳건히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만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으로 인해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택하신 성읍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은 바로 예루살렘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성전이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거룩한 곳, 거룩한 성전의 의미가 아주 확장되어진 그 예루살렘 도시 자체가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주께서 택하신 성읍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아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보좌는 어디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다. 백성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하늘에 계신 백성들의 기도를 다 들으실 수가 있다라고 솔로몬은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들이 결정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인간이 계획하지만 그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음의 고백을 담아 기도로 풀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길지만 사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족상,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이 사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간절한 기도의 내용으로서 이스라엘이 죄 때문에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에서 솔로몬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간 것은 이유와 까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적국에 끌려가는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적국에게 넘기셨다는 것은 포로가 되는 것 또한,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솔로몬은 그렇게 본 것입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범죄한 그 마음에서 죄를 깨닫기를 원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자의 모습에 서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한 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내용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안 지으면 좋겠지만 생각이나 마음이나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눈빛으로, 우리의 표정으로 그런 삶의 자리 가운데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한 우리의 대처 방법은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그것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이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어겼습니다. 우리가 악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죄의 문제에 대해서 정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의 고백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자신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분명하게 좀 고백을 하고 그렇게 죄를, 죄 씻음을 받는 자의 모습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을 솔로몬은 담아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통해 자복하는 그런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도 말씀해주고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감추고 시인하지 않고 남의 탓으로 돌리고 상황이, 형편이, 처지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럴 수밖에 없었노라고 얘기하는 것, 그렇게 볼멘소리로 그렇게 변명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회개가 담긴 기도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죄를 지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고백할 때 비로소 그 죄의 문제는 정리되고 해결되어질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은 하나님께 그래서 기도하는, 왜 기도를 하는지 그 기도의 핵심적인 두 가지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 마음과 온 뜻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말만이 아니라 삶, 우리의 생각, 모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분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힘들 수도 있겠지만, 놓칠 수도 있겠지만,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주님을 의식하고 놓치지 않고 붙들고 그렇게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면 죄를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삶의 방식을 죄를 짓던 세상의 방식에서 돌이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방식으로 바꾸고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했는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이전과 어떻게 그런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표정이 달라졌는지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이전과 달라졌구나, 달라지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먼 곳 이방 땅에 있어서 성전에 직접 올 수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성전이 있는 그 방향을 향해 방향을 맞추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중요한 접촉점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하나님을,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장소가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이 이스라엘 땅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 거하지 못하는 포로들에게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중요한 장소가 되기를 기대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당신의 결정대로 인도해 달라는 솔로몬의 간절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십 절은 포로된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간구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을 이 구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솔로몬은 이 포로된 자들이 주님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포로된 백성들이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그 포로로 잡혀있는 그곳에서 노예로 살아야 하는 그 사람들이 그곳 사람들에게 긍휼을 얻어서 그 상황과 그 형편과 처지에 맞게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잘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이 일곱 가지의 간구를 마친 솔로몬은 이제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 당신의 눈을 열어서 종들과 백성들의, 종인 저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방인들의, 포로된 자들의 그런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님 바라봐 주십시오. 저들의 간절한 외침과 부르짖음을 주님 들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달라는 이 간구는 조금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기도를 시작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도 이런 내용을 이미 말씀하고 언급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기도의 맨 마지막에 자신들이 왜 하나님께 이런 기도 요청을 드리는지, 그런 자격이 왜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지, 어떠한 자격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오십이 절, 오십삼 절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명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 언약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모든 백성 가운데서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덧붙이고 왜 기도할 수밖에 없는지, 왜 하나님 당신이 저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의 기도를 꼭 들어주셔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결론적으로 이런 시내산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기도를 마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솔로몬의 모든 기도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라는 전제를 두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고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 세부적으로 조목조목 그렇게 세밀하게 기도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주님은 그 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를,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때가 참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들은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동기부여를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를 지은 상황에서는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보이신 뜻의 완벽한 성취를 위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겸손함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를 이길 능력이 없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이스라엘 민족도 결국에는 패망하였습니다. 죄의 결과는 이처럼 너무나 분명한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모든 실패와 패배를 뛰어넘을 수 있음을 이 시간 전적으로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구원의 선물과 확신을 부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힘있게 붙잡는 삶의 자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자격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은혜를 구하는 것임을 매순간 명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새롭게 한 주간 믿음과 삶의 여정을 잘 살아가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성도들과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구체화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교육과 훈련받는 주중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확신을 경험하며 선포하고 고백하는 최고의 시간인 전도를 통해 한 영혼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더욱 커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암투병, 수술 후 회복, 재활 치료의 과정을 겪고 있는 환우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끝까지 영육간 강건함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치유의 손길 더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크고 높으신 주님의 이름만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